우리가 이 귀한 직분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택을 받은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귀한 사명 가운데 불러내신 것이죠. 그리고 주님께서 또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귀한 명령들을 우리에게 주시고 또 저와 여러분이 몸된 교회를 위해서 세움을 받을 때 어떤 기준에 의해서 세우는가 한번 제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보니까 우리 주님은 우리의 예상과는 다르게 잘난 순이 아니라 못난 순으로 세우신 것 같더라고요. 못난 순으로. 사도 바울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께 스카웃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훌륭하면은 예수님께 직접 스카웃을 당했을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근데 사도 바울은 정작 그렇게 얘기를 안 하잖아요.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으로 그 참으심을 보여주시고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시려고 하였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그 다메섹 도상에서 극적인 부르심을 받은 것은 자기가 잘나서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있는 고백처럼 자기는 죄인 중에 괴수였다라는 거죠. 자기는 비방자였었고 박해자였었고 폭행자였었고 만삭되지 못해서 태어난 덜 떨어진 사람이었다라고 고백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자기를 우선적으로 부르신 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얼마나 자비로우신 분이신가를 나타내시려고 그래서 자기를 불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의 고백은 그거잖아요. 내가 잘나서 택함 받은 것이 아니라 내가 못나서 택함 받았다. 하나님께서는 참 뭐가 아쉬우셔서 많이 가진 자, 능력 있는 자를 원하시겠어요?
가끔 어떤 분들이 와서 저에게 또 이런 말을 해요. 목사님, 저 사람 돈도 많고 능력도 많은데 교회에 우리가 데리고 와서 전도하면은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기도해 주세요. 근데 돈 많고 능력 많은 사람이 예수 믿지 말아야 할 이유는 없죠. 근데 그 돈 많고 능력 많은 사람은 교회에 나와서 부담이 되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래서 교회는 못난 사람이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못난 사람들. 목회자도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왜 우리를 목회자로 세우셨는가? 왜 못난 사람을 목회자로 세우셨는가? 잘나고 또 똑똑한 사람들을 무색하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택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은 그 불의한 종의 얘기가 요즘에는 가끔 제가 묵상을 좀 합니다. 묵상을 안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말씀, 불의한 종에 대한, 거기 보면은 그 불의한 종이 고백하는 게 뭐냐면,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창피하고. 근데 어떨 때 이렇게 저의 모습을 이렇게 보면은 정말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야, 땅을 파자니 힘도 없고 어디 가서 노동도 못 하겠는 거예요. 그죠? 네, 노동도 못 하겠고, 더군다나 빌어먹는 거는 더더욱 못 하겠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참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를 나를 주님의 목회자로 불러주셨구나. 주님의 은혜가 대단하구나. 그런 것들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바울이 여기 지금 자기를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로 바울은 죄인 중에 괴수였잖아요. 주님이 부르셨을 때가 스데반이 순교한 다음이거든요. 사도행전. 근데 스데반이 돌 맞아 죽을 때에 사도 바울은 맨 앞에 있었어요. 그리고 스데반을 위해서 가장 먼저 돌을 들었던 사람이잖아요. 사람들을 선동했고. 근데 그 사건 직후에 주님께서 사도 바울을 부르셨단 말이죠.
왜 진작 부르지 않으셨을까? 정말 똑똑하고 능력이 있는 사람인데, 근데 제 아무리 똑똑하고 능력이 있다고 해도 사람 죽이는 일만 했다라는 것을 먼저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바울을 스데반 사건 후에 부르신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이 보면은 평생 겸손하잖아요. 왜냐하면 내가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인 그 살인자라는 그 마음을 항상 가지고 살잖아요. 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시는 모든 목사님들 다 결격 사유가 많은 분들이시죠. 치명적인 약점들도 있고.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쓰신다라는 거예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덜 떨어진 자들을 택해서 왜? 능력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6절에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천한 것, 멸시받는 것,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려 하십니다. 우리 모든 동역자 여러분들, 우리는 잘나서 뽑힌 게 아닙니다. 못나서 주님이 나를 불러주셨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주님은 능력이 아니라 자세를 보는 것 같습니다. 초대 임직자요, 초대 원조 임직자인 이 스데반을 보면은 스데반이 믿음이 충만했고 또 지혜도 충만했고 그를 당할 자가 없었어요. 스데반이 설교하는 것이 베드로의 설교보다도 훨씬 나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그 능력 한번 발휘 못 해보고 돌에 맞아 죽잖아요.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금방 돌에 맞아 죽을 사람에게 능력을 주셨을까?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능력이 아니라 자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은 자세잖아요. 태도고. 그러니까 능력이 아니라 재주가 아니라 결과가 아니라 자세, 자세, 자세. 항상 주님은 우리에게 어떤 능력보다도 자세를 원하시는 거예요.
모든 운동도 자세가 중요하잖아요. 태권도 그러면 기마 자세, 이게 모든 자세의 출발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본 자세가 흔들어 버리면은 그러면은 이게 더 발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세가 좋아야 되고 기본 자세가 잘 잡혀야지 모든 운동들이 발전이 있는 것이지, 자세가 안 잡히면은 아무리 잘하려고 노력을 해도 성과가 안 나온다라는 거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연초에 이제 재직들을 이렇게 부탁을 할 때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손사래를 치면서 자기는 능력도 없고 자기는 안 된다고 막 이렇게 거절을 하죠. 근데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능력보다도 최선을 다하는 그 자세를 원하시는 것인데, 능력이나 재주나 실력이나 그런 것들을 자꾸만 원하다 보니까 자기가 그런 것들을 해야 된다라는 부담감 때문에 거절을 하곤 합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그 성경의 비유에 보면은 모래 위에 세운 집과 반석 위에 세운 집을 말씀하시잖아요. 결국 반석 위에 세웠다라는 것은 기초가 잘 돼 있는 그 가운데 집을 지은 것이고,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아무리 현란한 능력을 가지고 집을 지었다 해도 모래 위에 지으면은 한 방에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다시 한번 그 목회의 기본 자세를 무시하지 말고 기본을 존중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주님은 우리들이 오직 그리스도만을 영화롭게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신 목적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이게 궁극적인 목적이에요. 이 목적을 넘어선 다른 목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세우신 목적은 물론 교회 성장도 필요하고 또 교회를 잘 운영하는 것도 필요하고 어떤 사역들을 하는 것도 필요하지만은 결국에 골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내가 먼저 영광 받고 그 일부가 주님께 돌아가는 것, 그러면은 좀 용납이 되죠. 근데 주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내가 전적으로 희생하고 손해를 보는 거 용납이 안 될 때가 많아요.
누가복음 14장 26절에서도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이 주님을 존귀하게 하는 일이 쉽단 면이야 무엇 때문에 주님께서 부모를 미워하고 처자를 미워하라고 하겠습니까? 그만큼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님 앞에 설 날이 점점 다가와지는 우리의 목회 현장을 바라보고 또 사역들을 바라보면서 정말로 주님의 영광을 위하는 목회가 되어야 되겠다. 로마서 14장 8절에 있는 말씀처럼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어야 되겠다. 내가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인데 좀 이런 진실한 고백 앞에 나에게 맡겨주신 사역들을 좀 더 충실하게 해갈 수 있는 또 우리 동역자들 또 우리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신을 주님께 내맡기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이 모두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교회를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이 말씀, 우리가 많이 설교도 하지만은 주님 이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나의 능력이나 사람들의 평가가 아닌 주님의 평가에 우리가 민감하게 하시고 순종하는 우리 귀한 동역자 목사님들 다 되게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교회의 일꾼으로 또 사역자로 부르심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임을 기억하며 아버지의 영광 위해서 헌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디애나 지역의 모든 교회들이 든든히 서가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으로 목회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또 성령의 충만함이 풍성하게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